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근에 코로나 확진자 1원 증가 이슈로 다시금 상승을 시작한 SK바이오사이언스가요, 이렇게 상승 시작하다가 7월 13일 요 시초가 가격 이탈로는 이런 하락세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요, 오늘은 SK바이오사이언스 요 종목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면 단기적으로 수익을 더 낼 수 있는 건지 매도 시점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려볼 건데요. 그럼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요. 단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SK바이오사이언스는 자체 코로나 백신인 스카이코비원을 국내 식약처 허가를 획득하면서요, 코로나 백신은 매년 맞아야 되는 요런 백신으로 수요는 꾸준히 발생될 것이라는 요런 전망이 되고 있다 보니 스카이코비원 임상 연구를 통해 오미크론 변이에 대한 면역 반응을 확인하면서 추가 접종이 가능하게 되면서 올 하반기부터는 매출이 발생될 수 있다, 요런 예상을 하면서 SK바이오사이언스 주가는 이렇게 단기 50% 넘는 급등이 상승이 나와주었죠. 이런 주가 모습을 보았을 때는요, SK바이오사이언스가 지금 시가총액이 10조 원 되는 기업인데요, 회사의 실적이나 펀더멘탈보다는 코로나 확진자 수 요런 영향에 따라 주가 움직임이 나오는구나, 먼저 여러분들이 이 부분부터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하셔야겠죠. 이렇게 지금 SK바이오사이언스는요, 회사의 펀더멘탈보다는 오로지 테마주 형태로 세력들의 단기 수급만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들은요, 테마의 바람이 불어올 때요, 아주 크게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가요, 그 불이 꺼지면 상승했던 것만큼 이렇게 상승폭을 반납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죠. 그래서 SK바이오사이언스 월봉 차트 보시면 주가도 이렇게 36만원까지 상승한 이후요, 최근에 95,000원 요 가격까지 하락하는 주가 모습 확인할 수 있죠. 여러분도 이렇게 바이오 종목들은요, 아무리 미래 성장성이 있다고 하더라도 장기가 아닌 세력들의 단기든 장기든 매도 시그널이 나온다면요, 그때 매도하면서 매매를 하신다면요, 분명 여러분들이 단기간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업종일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SK바이오사이언스가 변동성이 큰 종목인데 가장 중요한 단기 매도 시점이 언제일 거냐, 이게 가장 궁금하시죠? 제가 증권사에 다녔을 때요, 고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을 과연 언제쯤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 점을 가장 어려워하시고 궁금해하셨습니다. 제가 그래서요, 오늘 간단하게 세력들의 매도 시그널이 나오면 매도할 수 있는 꿀팁 하나 설명드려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아주 이해하기 쉽도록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 이슈로 곡물 사료로 아주 크게 올라갔던 한일사료 주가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면요, 한일사료 역시 세력들의 수급만으로 이렇게 단기 700% 상승시킨 종목 중에 하나죠. 단기간 이렇게 급등이 쭉쭉쭉 나오다가 첫 시초가 요 가격을 종가로 이탈하는 요 날이 가장 중요한 날이라는 겁니다. 바로 4월 25일이 바로 세력들의 첫 차익 실현을 하면서 도망을 시작했다. 매도한 첫날, 이렇게 보면 될 건데요. 그럼 세력들의 수급만으로 급등 나온 로토스 주가 차트 보면요, 계속해서 이렇게 잘 상승하다가 요 6월 13일 시초가 가격 이탈 후에 주가 어떻게 됐죠? 80% 급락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죠. 저는 그래서요, 혹시 로토스 보유하고 분들이 계시다면요, 6월 13일 이 시초가 가격이 이탈하는 모습이 나오자마자 6월 13일요, 장 시작하자마자 9시 2분 보이시죠? 로터스 단기 급락 나올 수 있으니 무조건 보유한 물량 전량 매도하시라고 카톡방에서 매도 사인 드린 거 보이시죠? 그리고 시초가 가격 이탈 후에 주가 80% 급락, 그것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 시초가 가격을 여러분들이 아주 아주 중요하게 보면서 단타 매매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공구우먼 또한 7월 6일날 보세요. 46,000원 이 시초가 가격 이탈 후에 계속해서 단기 주가 하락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죠. 공구우먼은 제가 카톡방에서 실제로 매매했던 종목인데요. 카톡방에서 그래서 7월 6일 날요, 12시 28분 공구우먼 오늘 불안하네요. 그때 가격이 공구우먼이 49,500원, 400원 왔다 갔다 했던 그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종가로 시초가 가격을 7월 6일날 이날 이탈할 수 있으니 현재 보유한 공구우먼 전량 매도해야 된다 라고 매도 사인 볼 수 있죠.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여러분들도 단기 목표가가 궁금하시다면요, 꼭 당일 시초가 요거 하나만 알고 있어도 요런 단기 급락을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주가도 마찬가지인데요. 단기간 10만원에서 이렇게 36만원까지 300% 넘는 요런 상승이 나오다가 8월 21일 요날 시초가 가격인 33만 2천원 이탈하는 순간 단기간 요런 30% 급락 확인할 수 있죠. 또 작년에요, 11월 29일날 이날 시초가 가격인 28만 9천원 이탈 후로는 주가 어떻게 됐죠? 9만 5천원까지 계속해서 약세 흐름 나왔던 거 주가 모습 확인할 수 있죠. 단기 주가 흐름도 확인해 보면요, 지난주 이렇게 13일날 시초가 가격인 15만 3,500원 이탈 후 오늘까지 계속해서 이런 단기 주가 하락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모든 종목들이요, 계속해서 상승이 나올 때 하지 않았던 당일 시초가 가격을 종가로 이탈하는 이런 모습 나올 때가요, 바로 그날이 세력들의 가지고 있는 물량을 장기든 장기든 정리하고 있다. 빨리 여러분들 파악하면서 매도로 진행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요, 요런 고점 대비 70%, 60% 요런 하락 리스크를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제 영상에서 시초가 매도법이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인데요. 제가 영상에서 이해하기 쉽도록 시초가 매도법 설명드렸는데 혹시 나는 시초가 가격 매도법 잘 이해가 안 된다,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해달라, 이런 분들은요, 제 영상 다시 한번 잘 보시고요. 아닌 분들은요, 상단 채프로 연락처 보이시죠? 이쪽으로 SK바이오 아니면 SK라고 언제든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직접 채프로 카톡방 이렇게 초대해 드리면서 여러분들 시초가 매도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드리면서 실시간 여러분들이 매수 그리고 매도 요런 사인까지 받을 수 있도록 도움 한번 드려볼게요. 단 여러분들 공짜로 주식 매도법, 매매법 이런 것도 배우고 매수, 매도 이런 고급 정보도 받아보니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시는데 언제든 채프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요, 제 개인 연락처로 종목명이나 도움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언제든 제가 도움 한번 드려볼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장 얘기 좀 잠깐 하고 넘어갈 텐데요. 지난주에 강력히 지지하고 있던 코스피 지수 2300포인트 마저 장중에 이탈하면서요, 변동성이 커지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어떻게 매매를 해야만 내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건지요, 제 실제 계좌 보여드리면서 매매하는 방법까지 같이 설명드려볼 텐데요. 여러분, 현재 저 채프로 계좌 보시면요, 지수가 변동성이 아무리 크더라도 채프로 계좌는 이렇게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죠. 저는 4월달부터 매매 전략을요, 단타로 시장을 대응하자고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면서 지금 보이시는 4월달부터 저 채프로 계좌 보시면요, 이렇게 단타 매매하면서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수익을 만들어가면서 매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왜 지금은 단타가 필요하냐면요, 지금 현재 시장이 유동성이 풍부하지 않죠. 금리 인상 때문에요. 그러다 보니 단기 유동성 자금이요, 종목마다 빠르게 빠르게 이동하다 보니 상승이 막히는 요런 흐름에서는 일단 여러분 단기 수익 실현한 다음에 재차 밑에서 그 종목을 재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단타 매매 전략이 너무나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최근 5월달, 6월달 매매했던 저 채프로 계좌 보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요, 여러분들이 현금을 보유하고 계셨다가요, 5월달에 요런 HLB 같은 끼 있는 종목으로 62% 단기 수익 실현한 다음에 현금 보유하고 있다가요, 현금도 종목입니다. 또다시 HLB가 요런 매수 시그널이 나온다면요, 처음에 395주지만 그 다음에는 580주 보이시죠? 이렇게 주식수를 늘려가면서 그 종목을 재매수해야만 여러분들이 시장보다 더 높은, 그리고 남들보다 더 높은 요런 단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시장이라는 겁니다. 또 하나 예시 보여드릴까요? 한일사료 잘 아시죠? 요런 한일사료 같은 끼 있는 종목으로요, 5월달부터 보세요. 총 6월달까지 이렇게 6번 단타 매매하면서 누적 수익률만 무려 140%, 140%를 만드는 요런 단타 매매가 지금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은요, 장기적으로 투자, 매매하는 것보다는요, 단기적으로 매매를 해야만 시장보다 훨씬 더 높은 시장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시장 급락한다고 여러분 절대 무서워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단기 상승 재료가 있는 종목들은요, 급락이 나올 때마다 아, 내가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종목을 과감하게 매수를 한다면요, 오히려 지금 같은 장의 단타 수익 단기 수익을 더 잘 만들 수 있다는 건데요. 제가 분명 현금도 종목이라고 했죠. 제가 지난주 수요일에 조광 ILI 다음날이 걸리락이니 이렇게 매수하라고 영상으로 이렇게 올려드렸는데요. 저랑 카톡방 회원님들은요, 수요일에 11,950원에 이렇게 매수 진행하면서 아직은 500% 무증 받은 매수가는요 1,991원으로 지금 현재 수익이 무려 3거래일 만에 135% 지금 수익 중에 있습니다. 현재 이거 마이너스 6% 요 계좌 아닙니다. 이렇게요. 지금 여러분들이 현재 시장 성격을 빨리 파악을 해야만 지금 이런 힘든 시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거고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요 전쟁이 마무리되기 전까지만이라도 여러분 장기 투자 말고 단타로 매매를 해야만 장이 힘들고 어려워도 내 계좌는 어떻게 해요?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 수 있다. 이 점 꼭 한번 명심해 주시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를 하고 싶은데 매수, 매도 그리고 종목 선정까지 어려운 분들 많이들 계시죠? 이러한 부분이 이렇게요, 힘들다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저 채프로 연락처로 이렇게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은요, 제가 직접 이렇게 채프로 카톡방 초대해 드리면서 시장이 안 좋아도 매일매일 하루에 한 종목 정도는 이런 급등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적게는 10%, 많게는 30% 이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단타 매매를 누구랑 하죠? 저 채프로 계좌랑 실제 계좌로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요. 급등 종목 추천 받으면서 나도 안정적으로 단타 수익을 좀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상단에 채프로 연락처 보이시죠? 010-6814-5759 번호로요. 카톡이나 급등이라고 언제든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직접 채프로 카톡방 이렇게 초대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하는데 큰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채프로 카톡방 직접 입장하시면요, 요런 HLB나 조광 ILI 요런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저 채프로가 추천드리고 있으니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언제라도 저 채프로한테 도움 요청해 주시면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게요. 다시 SK바이오사이언스 설명 이어갈게요. 만약 지금 현재 SK바이오사이언스를 이런 작년 고점에 매수해서 원금을 어떻게 하면 빨리 회복할 수 있냐, 현실적으로 설명드려볼 건데요. 현재 SK바이오사이언스 종목의 중요 포인트가 뭘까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요, 국내 및 전세계 코로나 확진자 수를 여러분들이 꼭 체크하면서 매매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오미크론 새 변이인 BA5가 미국에서 새 코로나 유행을 몰고 올 수도 있다는 이런 불안감이 지금 현재 있기 때문에요. 확진자 수가 증가한다면 그만큼 백신 수요도 증가할 수밖에 없다 보니요, 시장에서 SK바이오사이언스 요 종목을 계속해서 주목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지금 현재 시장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동성이 풍부하지 않죠. 금리 인상 때문에요. 그래서 이런 단기 상승 흐름 막히는 이런 곳에서 여러분들 일단 비중 줄이신 다음에 재차 5일선이든 20일선이든 이런 지지하는 거 확인한 다음에요, 이 종목을 재매수하면서 주식수를 이렇게 늘려가는 요런 단타 매매 전략이요. 지금은 원금을 빨리 회복할 수도 있고 시장보다 수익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는 순간 아, 조정 나올 수도 있겠구나, 그런 다음에 비중 줄이셨다가 지지하는 구간 충분히 확인한 다음 재차 매수하는 요런 매매가 너무나도 필요한 시기죠. 만약 SK바이오사이언스 작년 고점에 매수해서 원금 회복하려는 요런 도움이 필요하시다면요, 제가 여러분들 원금 회복할 때까지 무료로 도움 드려볼 테니요, 언제든 채프로 연락처로요, 도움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채프로 카톡방 이렇게 직접 초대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원금 회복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저 채프로가 시작해 드려볼게요. 그리고 여러분, 저 채프로 같은 경우에는 증권사에서 12년 동안 근무를 해왔기 때문에요, 여러분들보다는 정보를 발빠르게 받으면서 매수나 매도 타점 더 정확히 잡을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10년 넘게 증권사 밥을 먹으면서 하루 종일 차트 보고 있으면서 그 기업에 대한 분석을 했다 보니 당연히 그만큼 여러분들보다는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주식이라는 건요, 살아있는 생물과도 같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만 남들보다 그리고 시장보다 더 높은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직장을 다니시거나 우리 주부님들은 살림하시면서 하루 종일 차트 볼 시간 힘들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대신 분석해 드리면서 매수 매도 이렇게 사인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그것도 무료입니다. 놀랍죠? 대신 여러분 무료니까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혹시 SK바사, SK바이오사이언스 자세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이 좀 필요하다 이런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 저 채프로 연락처로 SK바라고 언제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직접 채프로 카톡방 초대해드리거나 문자로 대응 전략 직접 보내드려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상승 타이밍과 하락 타이밍 더 정확하게 잡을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참여 방법은 상단 채프로 연락처 보이시죠? 이쪽으로 카톡 또는 문자, 카톡방 이용이 좀 싫고 어려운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문자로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혹시 나도 문자로 받고 싶다 이런 분들은 문자라고 남겨주시면 문자로 받을 수 있게끔 도움 드려볼게요. 자, 이렇게 채프로 카톡방 들어오신 분들은요, 단 주식도 배울 수 있고 매수 매도 이런 고급 정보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입니다. 카톡 또는 문자라고 적어서 저 채프로 개인 번호 010-6814-5759 번호로 언제든 문자 남겨놓으시면 참여 가능하도록 도움 드려볼게요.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는 채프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